초록우산 어린이재단 공모사업은 아동의 권리를 보호, 증진하고 실현하기 위해 전국에 있는 지역사회 기관과 연대 협력하여 다양한 프로그램을 실시하였습니다. 보호 대상 아동과 보호 종료 아동이 자립을 할 수 있도록 지지체계를 탐색하고 심리, 정서적, 경제적 역량 강화를 돕기 위한 자립 역량 강화 사업과 저소득 아동이 기초교육과 재능 탐색을 통해 꿈을 성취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교육기회 보장 사업, 주거빈곤 아동의 주거환경 개선을 돕기 위한 주거환경 개선 사업, 아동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하기 위한 건강한 삶 보장 사업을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아동이 기후변화로부터 아동의 권리를 지키고 환경 시민으로서 역량을 강화하는 기후위기 대응 사업과 지역사회 이슈에 대응하는 지역사회 이슈 사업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공모사업에 참여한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아이들에게 가장 많이 이제 권리가 침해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못 가는 친구들, 학교가 아니라 집에서 공부하는 친구들, 제대로 친구들과 교류하지 못하고 놀지 못하는 그런 다양한 권리가 많이 침해됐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공모사업으로 지원을 받아서 이제 아이들 마을 어린이 놀이기획단 놀아보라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다행히 함께 하고 있는 교육복지 네트워크 기관이 너무 좋다, 함께 하자 이런 말씀을 주셔서 이렇게 오늘 아이들 놀 권리를 주제로 해서 권역 팝업 놀이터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시작! 같이요.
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이랑 잘 못 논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뛰어논 게 가장, 가장 재밌었어요.
이제 첫 번째 경기는
아동 권리 교육도 하고 그다음에 아동 인권 교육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은데 이런 걸 체험할 수 있어서 되게 기뻤고 친구들과 협동심을 기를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이들한테 좀 많은 것을 남겨줄 수 있고, 그리고 좀 추가적으로 아이들이 공연을 좀 집중적으로 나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봐왔고요.
한다고 했을 때는 설렜고 그리고 공연을 하고 나니까 뿌듯했어요. 객석에 앉아있던 분들이 공연이 끝나면 막 박수도 쳐주시고 해주셔서.
그 공연 나갔을 때 박수도 많이 쳐주고 좀 좋아해 주시고 환호도 해주시고 딱 끝나고 기쁘고 뿌듯함이 있어서 괜찮아요.
정말로 자아 존중감이 많이 높아진 걸로 느껴져요. 바로 끝났을 때의 모습을 함께 보게 되거든요. 너무나 행복해 보이고 너무 뿌듯해 보이고 가서 정말 잘했다고 이제 수고를 해주면 아이들 기분이 너무 이제 up이 돼가지고.
아이들은 건강하게 생활해야 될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후위기가 발생하면은 가정에 침수 피해가 발생할 수 있고 지금 코로나와 같은 질병에 걸릴 수 있고 기후위기를 왜 예방해야 되는지, 기후위기 예방을 통해서 아동 권리가 어떻게 보호해야 되는지에 대한.
에이 뭐 어쩌겠어, 그냥 다 뭐 거짓말 아니야 이러고 넘어간 경험이 있었는데 이것을 통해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아이들도 어른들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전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뿌듯했고.
다른 팀이 한 활동들도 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생각하는 거 말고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자립을 하고 자활을 하는 데 있어서 자격증을 활용할 수 있을 만한 과정을 아이들한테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좋은 기회로 프리다이빙과 바리스타에 도전하고 또한 이제 자격증을 취득해서 앞으로의 나의 삶에 업으로 삼고 또한 이제 저와 같은 친구들을 위해 봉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고요.
프로그램을 진행하면 할수록 이제 제 성격이 좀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원래는 무기력하고 좀 어두웠던 면이 강했다면 이제는 잘 웃기도 하고 밝게 지내기도 하고.
아이들이 지속적으로 욕구가 있었고 또 그 욕구에서 끝나지 않고 본인들이 자발적으로 프로그램 계획부터 시작해서 과정을 다 참여를 해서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의 어떤 성장 플러스 기관의 성장이 같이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얘네랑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기관 자체의 변화 그리고 담당자의 변화, 그런 인식의 변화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행복이다.
꿈이라고 생각하고
아이들답게 자라도록 돕는 것이다.
여기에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하면서 꿈에 대해서 북극성처럼 찾아서 나아가길 바라는 바람에서 북극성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몸으로 자유롭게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넓은 바다라고 생각합니다.
비가 내릴 때 나를 보호해주는 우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좀 쉼터라고 표현을 해보고 싶습니다.
말 그대로 희망이었던 것 같아요.